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경제산업건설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동학의 후예 남원 출신 임종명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집중호우를 넘어 극한 호우로 인한 논타작물 재배 농가의 피해 문제와 관련해 도 차원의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기존 20년 전 농업생산 기반시설 설계 기준은 홍수빈도 20년 주기에 수도작 중심이었으며 침수 지속기간 24시간, 논수위 7cm 이하로 침수 허용 기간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기후위기 속 집중호우로 최근 3년간 전북 농경지 침수 피해는 면적 404만 1,412헥타르의 복구비 862억 원이나 달하고 있습니다. 이 피해는 단순한 돌발성 기상이변이 아니라 반복되는 구조적 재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감안하면 밭작물, 특히 시설하우스 중심으로 전환되는 지금의 농촌 현장에서는 이러한 기준이 맞지 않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지역 농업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지난 수년간 쌀 수급 조절과 농업 구조 개선을 이유로 논타작물 재배 확대를 적극 장려해 왔습니다. 특히 전북은 2019년도 기준 논타작물 신청이 전국 1위로 기록할 만큼 타작물 재배가 활발한 지역입니다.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가 논타작물 재배지에 집중되고 있는 점은 현장에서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정책을 따라간 농가들이 자연재해 앞에서는 더 큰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전북은 몇 년 사이에 반복된 집중호우는 타작물 재배지에서 대규모 침수 피해가 반복되었고, 특히 지난주 남원 금지면은 확률 강우량 200에서 400년 빈도 극한 폭우로 타작물 침수 피해와 관련된 민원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논은 본래 담수 기능이 있는 경지로 배수가 늦고 저지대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배수 대책이 없이 타작물 심게 되면 집중호우에 무방비일 수밖에 없습니다. 타작물은 10cm 미만 침수에도 치명적인 피해가 발생하고 시설하우스 단시간 침수에도 전작불능 상태가 됩니다. 피해를 입은 농민들은 정부가 권장한 타작물을 심었을 뿐인데 벼농사보다 더 큰 피해가 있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전북자치도는 정책과 현장의 괴리를 얼마나 인식하고 있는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전북자치도가 단순한 복구 지원을 넘어 타작물 재배 확대 정책과 급변하는 기후변화 시대에 맞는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타작물 집중호우 피해 대책 마련을 위한 정책을 제안합니다. 첫째, 반복되고 있는 타작물 침수 피해에 대한 정확한 원인 분석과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시군별 타작물 침수 피해 실태를 면밀히 조사하고 재배 유형, 지형 정보를 기반으로 타작물 배수 위험 지역에 대한 기준을 정립해야 합니다.
둘째, 타작물 침수 피해를 위한 하천과 배수장 등 농업기반시설 벼농사에서 타작물로 전환하는 기준 재정립하고 배수 개선 시설을 확충해야만 합니다. 매년 발생하는 농작물 피해를 막고 농민들의 피해는 단순한 손실이 아니라 생계에 직접 영향이 있으며 이로 인한 상처는 복구만으로 치유될 수 없습니다. 셋째, 침수 위험이 상존하는 저지대나 반복 피해 지역에 대해서는 타작물 전환이 실제로 농가에 도움이 되는 정책인지 신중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배수 기반이 정비되지 않은 지역에서도 무분별한 타작물 전환은 오히려 농가의 위험 부담만 가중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책은 종이 위의 개혁이 아니라 현장에서 살아 움직여야만 합니다. 정책과 현장, 행정과 농가 사이의 괴리를 좁히는 것, 그것이야말로 전북특별자치도가 나아가야 할 행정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